저희 오픈넷은 오래 전부터 미디어 리터러시를 주제로 포럼, 세미나, 교육 등을 준비해 왔습니다. 인터넷 상에서 유통되는 정보를 둘러싸고 이제 갈등이 증폭이 되면서 이 문제를 법적으로 해결하려는 움직임이 높아졌는데요. 그런데 이제 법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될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또 깨달아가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법적 처벌이라는 방법과 함께 적극적으로 우리가 이 문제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하는 것. 갖는 것 역시 문제를 해결하는 또 다른 방법이 될수 있다고 생각해서 관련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오늘 웨비나는 그 프로젝트 중에 첫 번째 행사고요. 진보넷과 함께 웨비나를 개최할 수 있어서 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웨비나의 취지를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혐오 표현이 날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어서 법적인 규제의 필요성 역시 강하게 제기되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이제 섣부른 규제가, 법적 규제가 검열과 사상검진과 같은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항표현은 혐오표현의 이와 같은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효과적인 대안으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항표현에 대한 국내의 논의는 아주 기초적인 수준이라서 대항표현의 가능성과 다양한 형식의 대항표현을 마련해 보는 자리를, 아, 살펴보는 자리를 마련해 보려고 오늘 웨비나를 기획을 했습니다. 그럼 웨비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캐시 버거 팀장님의 발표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for inviting. 감사합니다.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놀람> 또, 어. 오늘 발언 기회를 주시고 특히 첫 번째로 발표 자, 어, 순서를 바꿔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발표 순서 안 바꿔주셨어도 발표를 꼭 하고 싶은 자리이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스크린 쉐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슬라이드를 몇 가지 준비했는데요. 제 이름은 캐시 버거입니다. 어, 현재 혐오 표현 프로젝트의 연구팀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NGO고요. 워싱턴DC의 본부를 두고 있습니다. 미국에 있는 단체이고요. 저희 단체에서는 현재 제 표현과 그룹 간의 폭력 이 부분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재적으로 혐오 표현에 어떻게 대응을 하는가에 초점을 맞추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개인으로서 정부 그리고 기술 기업들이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제 폭력적인 표현으로부터 어떻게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주제는 성공적인 대항 표현을 위한 몇 가지 전략입니다. 2016년도에 이제 셰릴 샌드버그가 지금 현재 페이스북의 CEO죠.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 세계 경제 포럼에서 한 말인데요. 이제 다보스에서 열리는 포럼이죠. 커멘트에서 그 이제 대항 표현이야말로, 이제 혐오를 영속화하는 표현들에 대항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어, 굉장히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이런 입장을, 유리한 입장을 처지하고 있죠. 지금 현재 혐오 표현이 페이스북에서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의 많은 사용자들이 직접 대응을 했었죠. 하지만 우리가 이제 혐오 표현을 봤을 때, 어 이제 페이스북이 직접 우리를 도와주기보다는 보통 어 우리가 개개인에 대응을 하는 것이 흔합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대항 표현이 어 우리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페이스북뿐만 아니라 많은 곳에서 이제 대항 표현을 인정을 하고 있고요. 저희 기관에서도 마찬가지로 큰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이제 혐오에 대응을 하는데 있어서 대항 표현이 좋은 방법이 될수 있습니다. 어, 왜냐면요, 하 거기는 굉장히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우리가 대항표현을 통해서 이제 표현의 자유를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복잡한 문제를 다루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제 형표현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복잡한 문제거든요. 특히 온라인상에서는 그렇습니다. 어, 하지만 문제는 여전히 아직 우리가 모르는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대항표현이 얼마나 효과적인지도 잘 모르고요. 오늘 제가 발표를 드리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사실 우리가 동의를 이룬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대안 표현을 통해서 어떤 것을 하고 싶은지 그 동의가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네, 다 다양한 측면에서. 저희가 이제 대안 표현이라는 것에 대해서 더 알고 있어야만 어, 이것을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할수 있다는 것은 틀림이 없죠. 그래서 저희 기관에서 연구를 오랫동안 진행을 해왔습니다. 지난 몇년 동안에 이 질문을 파고들었어요. 그래서 대안 표현이 효과적인가를 알아보았습니다. 또 저희 스스로에게 이제 대안 표현이 무슨 뜻인지 그리고 어떤 활동을 할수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연구가 진행되진 않았습니다. 이제 대안 표현의 효과에 관련된 어, 연구는 조금 진행이 되었고요. 저희 기관에서도 몇 가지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많은 연구자들이 현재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이고요. 근데 먼저 여러분들에게는 어, 저희가 기존에 진행이 되었던 연구에서 얻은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요. 그 후에 저희의 연구에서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 그 결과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가 이미 알고 있었던 문헌 연구 결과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연구 결과를 보면 이제 누군가의 마음을 바꾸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특히나 이제 혐오 표현 같은 것을 이제 포스팅을 할때 아, 단순히 네가 틀렸어 라고 말한다고 사람이 바뀌진 않습니다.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이제 정보를 받아들일 때 이제 기존의 생각에 대치되는 정보를 쉽게 거부해 버립니다. 연구를 보면 이게 불가능하진 않지만, 대안 표현을 통해서 이제 직접적으로 빠르게 사람들의 행동의 변화를 가져오기는 어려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연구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뉘앙스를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이 뉘앙스를 보면, 제가 이제 첫 번째 문장으로 정리를 해놓았고요. 그리고 이제 대안 표현을 하는 그 대안 표현자의 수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10명이 혐오 표현을 하고 있다. 그 대화에 참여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만약에 한 명이 대항 표현을 한다 그이한 명이 혼자서 이 혐오 표현에 대항을 한다 하면 이 대항 표현이 이 사람들의 행동이나 신념을 바꾸기는 굉장히 어렵겠죠 하지만 이 숫자를 바꿔보면요 10명이 대항 표현을 하고 있고 한 명이 혐오 표현을 하고 있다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대항 표현이 효과를 낼 가능성이 훨씬 더 높겠죠. 이제 이 사람의 행동을 바꿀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 연구를 보면 대항 표현의 톤이라던가 이제 어조 그리고 글의 그톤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의 성격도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이제 대항 표현을 하는 사람의 성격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가지 연구를 공유드리려고 해 하는데요. 어이 연구는 제케빈 먼거라는 분이 진행하신 연구입니다. 이제 이분이 보고자 했던 것은 사람들의 행동을 바꿀 수 있느냐라는 거였는데요. 이제 백인 남성이 만약에 트위터에 이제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했을 때이 사람을 바꿀 수 있느냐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백인 남성이 이제 그 흑인을 비하하는 단어를 쓰는 사람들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연구자가 여러 이제 트위터 계정을 만들어서 제 모든 계정을 직접 관리를 하면서 요 여러가지 조건에서 이그 흑인 비하 발언에 대응을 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런 트위터를 트윗을 보낸 거죠 이제 그 사람의 이름을 넣고 저기요 여기에 실제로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당신이 한말 때문에 상처를 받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라고 이렇게 대응을 했습니다. 이제 이게 똑같은 말을 계속해서 트윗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절반 정도는 이 메시지가 이제 라시드라는 이제 흑인 남성 아바타를 사용해서 이 트윗을 보냈고요. 나머지 절반은 이제 그렉이라는 백인 남성 아바타로 보냈습니다. 이제 큰 차이가 있는 거죠. 라시드가 보낸 트윗은 이제 팔로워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라쉬드도 이제 두 가지 계정이 있었는데 하나는 팔로워가 많은 계정 그리고 팔로워가 없는 계정이 있었습니다. 그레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인기가 많은 그랩 계정이 있었고 인기가 없는 그랩 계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케빈 멍거가 이 트윗이 얼마나 효과를 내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이 백인 남성들이 행동을 트윗에서 바꾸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유의미한 결과를 냈던 환경은 딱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인기가 많은 그 계정에서만 반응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 많은 연구에서 봤을 때제 대항 표현이라는 거는 이미 좀 권위가 있는 사람, 그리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 인기가 있는 사람이 했을 때 대항 표현이 효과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팔로워도 많고요. 또 이제 그 혐오 표현을 했던 사람과 유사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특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더 효과를 크게 낼수 있다는 것을 알수 있었습니다. 이 연구 결과를 보면 대부분은 직관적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어, 메시지가 이제 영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느끼기에 뭔가 우리랑 비슷한 사람이 한 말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하고요. 또 메시지가 뭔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했을 경우에는 더 전달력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대화에서 대다수의 사람이 같은 의견을 말하면 이게 훨씬 더 영향력을 크게 행사하게 됩니다. 이제 소수의 사람들, 아니면 한 명이서 말을 했을 때와는 효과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연구 결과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전통적으로 이제 대항 표현을 생각을 해보면 이제 사람에게 영향을 어떻게 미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죠. 대형 표현이라는 게 혹시 다른 사람의 행동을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질 수 있는가? 혐오 표현을 방지할 수 있는가? 이걸 살펴본 거죠. 정말 중요한 질문이지만 여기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대형 표현을 알아보기에는 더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지금 연구하고 있는 부분은 특히 저희 덴저러스 스피치 프로젝트에서는 또한 가지, 대양표현의 흥미로운 부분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혐오표현을 한 사람에게 직접 영향을 미칠 수도 있지만, 불특정 다수에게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그 대화를 보고 있는 사람들이요. 그래서 저희 연구를 보면 어 저희가 이 주제를 가지고 이제 연구를 해봤는데, 대양표현이 굉장히 효과를 낼수 있는 분야가 발견이 되었습니다. 더 많은 대항 표현을 나을 수 있다는 게큰 효과였습니다. 만약에 대항 표현을 우리가 코멘트로 남기게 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그 대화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동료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혐오 표현에 대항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저희가 직접 진행한 연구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그래서 방금 마, 말씀드린 마지막 그 연구 결과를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 질문을 연구를 할때 어 저희가 가장 먼저 생각했던 게 사람들한테 직접 말을 걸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목표를 가지고 이제 대양 표현을 하고 있는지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몇 년에 걸쳐서 저희가 대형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DSP에서 최대한 많은 대양 표현을 수집을 해보았습니다. 전세계적으로 데이터를 수집을 했고요. 어, 인터뷰는 50명 정도가 진행을 했습니다. 대형 표현을 하고 있는 50명과 이제 인터뷰를 진행을 했고요. 근데 여기에 격차가 굉장히 크게 나타났습니다. 어, 일부는 정말 화려하게 이제 PR 캠페인을 하고 있었고요. 뭐 정부 지원금을 받고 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근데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 하고 집에 오셔서 온라인에 접속을 해서 이제 혐오 표현을 봤을 때 거기에 개인적으로 대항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을 인터뷰를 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이제 1차 연구에서 어 저희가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연구 활동들을 살펴보았는데도 대부분의 활동에서 공통적으로 보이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제 대항 활동을 하는 분들이 사실 그 혐오 표현자들을 겨냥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이 혐오 표현자만 겨냥해서는 그 사람을 바꾸는 것은 너무 어렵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뭐 이제 나치 같은 성향을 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상한 표현을 남길 때그 사람 자체를 바꾸는 것은 너무 어렵다. 그 사람들이 겨냥하고 있는 것은 불특정 다수였습니다. 온라인에 표현을 남기는 것을 생각을 해볼게요. 대부분은 이제 오랫동안 기록에 남습니다. 그리고 이 코멘트는 오랜 시간에 걸쳐서 굉장히 많은 사람이 읽게 됩니다. 당장 남겼을 때가 아니더라도 이후에 사람들이 읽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대형 표현을 남김으로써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그 대안 표현에 노출이 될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대안 표현을 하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다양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제 뭔가 잘못된 행동을 고쳐보자. 이런 게 아닙니다. 이런 단순한 목표가 아니고요. 굉장히 다양한 목표가 있기 때문에 세 가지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이 설명을 들으시면 어떤 다양한 목표가 있는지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사례인데요. 이제 트위터 계정입니다. 이게 yes, you are racist라고 해서, 그래, 너는 인종차별주의야. 라는 뜻인데요. 로건 스미스라는 분이 한 계정입니다. 이제 오바마 대통령이 당선이 된 후에 이제 시작이 된 운동인데요. 이때 로건 스미스께서 굉장히 화가 났던 부분이 사람들이 이제 미국은 더 이상 인종차별적인 나라가 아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에 굉장히 화가 났다고 합니다. 그거는 사실이 아니죠. 사람들은 여전히 인종차별적인 행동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위터에서도 그런 발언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요. 그래서 로건 스미스가 제 트위터에 가서 이걸 검색을 해봤다고 합니다. 어, 나는 인종차별주의가 아니지만이라는 말을 검색했다고 하는데요. 이 뒤에는 당연히 이제 인종차별주의적인 발언이 따라오겠죠. 그래서 트위터에서 이걸 캡처를 제가 해왔는데요. 어, 내가 나는 인종차별주의자가 아니지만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하면 뭐 어떤가 싶다 절반은 용담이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한 거를 다 캡처를 해서 아니다 너는 인종차별주의자야라는 이 메시지를 전달을 한 겁니다 똑같은 문구로 이제 대응을 한 건데요 그래서 이 계정이 이제 그 자체로 대항 표현이 된 것입니다 제가 로건을 인터뷰를 했는데요. 어떤 목표를 가지고 활동을 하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근데 목표가 사람들을 단순히 설득시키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이 사람이 자기가 인종차별주의자라는 것을 깨달으라고 하는 활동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대중적으로 망신을 준다고 해서 이 사람들의 행동이라든가 신념을 바꾸는 것은 효과적이지 않다고 본인도 알고 있더라고요. 로건의 목표는 다른 사람들을 교육시키는 것이었는데요. 이제 이렇게 인종차별주의적인 활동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이제 불특정 다수가 깨닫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같이 대항을해 나가길 바랬던 겁니다. 여러 가지 이제 캡처본이 있는데요. 제가 이걸 캡처를 했을 때 이미 팔로워가 37,000명 이상이 37만 명 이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리트윗을 한번 할 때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 리트윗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아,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이런 발언 자체가 인종차별주의적인 거구나라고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목표를 조금 수정했다고 했습니다. 이제 시간이 가면서 목표를 좀 바꿨다고 하는데요. 이제 로건 스미스의 계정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아, 조금 다양화 시켰습니다. 2017년도에 좀 다각화를 시켜서 인, 그 백인 우월주의 시위가 있었을 때 그에 대항하는 어, 그 사진을 보냈습니다. 만약에 나치가 샬롯스빌에서 걸어가고 있는 걸 보면 그 사람들의 이름과 프로필을 나에게 보내줘라. 그럼 내가 그걸 포스팅해서 그 사람들을 유명하게 만들어 주겠다. 이렇게 포스팅을 했습니다. 정말 많은 댓글이 달렸습니다. 댓글만 400개가 달렸고요. 사람들이 이제 이 시위에 참여했던 사람들을 식별하려고 노력해서 정보를 주려고 하는. 어, 그, 모습을 볼수 있었습니다. 로건 스미스에서는 로건 스미스는 이제 조금 처벌을 하는 성향으로 어좀 개정이 바뀌기도 한 거죠. 네, 최소 한 명은 이제 해고를 당했다고 합니다. 여기 사진이 찍혀서요. 그리고 다수의 사람들도 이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사진이 찍혔고 자기의 프로필이 공개가 되었으니까요. 대항 표현이 가끔씩은 이렇게 대중을 단순히 교육을 시키는 게 아니라 그리고 신념을 바꾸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처벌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잠재적으로 분명히 여기서 나쁜 영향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 우리도 알지만 이제 망신을 줌으로써 그 사람들이 이제 신념을 더 강하게 표현하는 그 부작용을 낳기도 하잖아요. 언제나 이제 바람직한 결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제 자신들의 행동을 멈추거나 바꾸는 것으로 늘 이어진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이제 트위터에서 제 사람들이 그 그리고 좀 잘못됐던 부작용이 어 잘못된 신상 정보를 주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기는 여기 시위에 참여하지 않았는데 여기에 그 사람이다 라고 써지는 바람에 이사를 한다거나 이런 부작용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항표현이 언제나 긍정적인 결과만 낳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소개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다양한 결과가 나올 수가 있고요. 어, 지금부터는 다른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다른 성격의 사례인데요. 미나데너트라는 분입니다. 이란에서 태어났고요. 지금은 스웨덴에 살고 있습니다. 활동가이자 언론가이기도 하고요. 이제 2016년도에 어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외국인 혐오 관련된 발언을 하는 것을 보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제 많은 난민들, 이제 시리아 난민들이나 이제 중동 난민들이 스웨덴으로 많이 올 때라고 해요. 그때 이제 혐오 발언에 대해서 이제 대항을 하려고 개인적인 노력을 해봤는데. 대부분은 이제 본인 목소리를 내는 것에 어려움을 얻었다고 그 겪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외국인 혐오 발언을 이제 미나 데너트에게 직접 해버리니까요. 그래서 아 이렇게, 이렇게 외국인 혐오증을 혼자서 대응하기는 너무 어렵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20명의 친구들을 초대해서 이제 그 비공개 페이스북 그룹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그룹에서 이제 조직적으로 활동을 한 거죠. 인종차별이나 이제 외국인 혐오증을 봤을 때, 이제 페이스북, 뭐 예를 들어서 뉴스기사에서 봤을 때, 이제 이 링크를 서로 공유를 한 겁니다. 그 페이스북 그룹에서 서로 링크를 공유, 공유를 해서 다 같이 가서 이제 댓글을 다는 활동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표현을 다 같이 한 거죠. 이제 긍정적이면서도 사실에 기반한 댓글을 남기고 잘못된 정보는 수정을 하고 이거를 굉장히 정중한 어조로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로의 댓글에 좋아요를 누르는 것도 빼놓지 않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페이스북의 댓글 알고리즘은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제 어, 공개된 페이지의 경우에는 페이스북에서 이제 댓글의 순위를 매깁니다. 그래서 만약에 좋아요나 댓글이 많이 달린 그댓글 같은 경우에는 그 댓글 섹션에서 제일 위쪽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댓글이나 어, 좋아요가 눌리지 않은 어, 그 댓글 같은 경우는 밑에 묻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페이스북 그룹을 통해서 자신들의 이제 긍정적이면서도 사실에 기반한 댓글을 이제 그 모든 댓글의 상단부에 올리는 활동을 한 겁니다. 뉴스 피드를 볼때 그리고 뉴스 기사를 읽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이제 수동적으로 이렇게 스크롤 다운을 하기 전에 일단은 이 댓글부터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혐오 표에는 이제 아래쪽에 묻히도록 그 활동을 지속했다고 합니다. 어 이게 여러 가지 이제 담화 규범을 변화시키는 역할을 했는데요. 우리가 연구를 진행을 해보니까 어, 이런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첫 번째로 보는 댓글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모든 전체적인 담화에서 그런 영향력을 행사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누군가가 뭔가 이렇게 처음부터 아, 굉장히 무례한 댓글을 보게 되면 본인도 무례한 댓글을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굉장히 정중한 댓글을 먼저 보게 되면 자신도 정중한 댓글을 남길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댓글들이 상단부에 있다 보니까 이 담화 분위기 전체를 조정을 할수 있게가 된 겁니다. 또 제가 최대, 최근에 이 그룹에 대해서 인터뷰를 진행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큰 그룹에서 대형 표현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도 용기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그 댓글에 개인들도 많은 대형 표현을 남긴다고 합니다. 꼭그 그룹에 속해 있지 않더라도요. 뭔가 다른 대형 표현들이 있으면 자신들도 용기를 내서 하나씩 남긴다는 거죠. 이, 이 그룹 이름이 야가하르라고 해서 저 여기 있어요라는 뜻인데요. 이 그룹의 해시태그를 보면 사람들도 용기를 내서 와서 같이 댓글을 남긴다고 합니다. 왜냐면 자기도 훨씬 더 안전하게 느끼니까요. 혼자서 대항 표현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룹에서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해서 지지를 받는 느낌을 받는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는 그 스웨덴 그룹만 7만 4천 명입니다. 그리고 14개국에서 유사한 그룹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새로운 그룹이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고요. 어, 이제 대항 표현을 생각하는 새로운 접근법인 거죠. 이 그룹은 직접적으로 혐오 표현에 대항한 적은 없습니다. 그냥. 그, 왜냐면 하 대항을 직접 하면 그 댓글이 상단부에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요. 그 댓글은 무시해버리고 자신들의 댓글로 이제 활동을 한 경우입니다. 또 긍정적인 댓글로 이제 활동을 한 경우입니다. 혐오 표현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대항할까가 아니라 대항 표현을 어떻게 더 사람들이 볼수 있도록 하는가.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춘 거죠. 그래서 대항 표현이 어떻게 효과적으로 이제 이용이 될 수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한 가지 사례를 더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대안 표현이 효과를 낼 때, 이게 가끔씩은 이제 혐오 표현을 하는 사람을 타겟으로 한게 아니라 누가 상처를 받았는가에 초점을 받았을 때 이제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누군가를 응원하는 역할이 되는 거죠. 이제 그 혐오 표현으로 상처를 받은 사람들에게 지지를 보내는 활동입니다. 이제 좋은 예가 하나 있는데요. 굉장히 잘못된 관행이 한 가지 있습니다. 유럽에서 이제 축구 경기장에서 있는 관행인데요. 이제 바나나를 던지는 관행입니다. 이제 경기장에 바나나를 던지는 건데 이제 백인이 아닌 선수가 경기장에 나왔을 때 바나나를 던져서 이 선수를 비인간화시켜 버리는 활동입니다. 이제 뭐 이제 원숭이 취급을 하는 거죠. 이게 굉장히 단연간에 걸쳐서 진행이 되어온 관행입니다. 그리고 가끔씩은 이런 걸 처음 보는 선수들도 있었겠죠. 유명 선수들이 이에 대항을 했습니다. 네이마르와 다니 알베스인데요. 바르셀로나에서 뛰었던 선수들입니다. 이두 선수가 여기에 좀 우리가 대항을 해보자 이렇게 약속을 한 겁니다. 그래서 계획을 세워서 또한번 누군가가 바나나를 던지면 경기장에서 먼저 그 바나나에 가까운 사람이 그쪽으로 가서 바나나를 집어서 먹자 이렇게 약속을 한 겁니다. 지금 사진에 나와 있죠. 다니 알베스가 실제로 바나나를주워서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경기에 임하고 있죠. 이렇게 활동을 하기로 한이유가 어, 바로. 이 그 미디어에 관심을 얻기 위한 거였고요. 결국에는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네이마르도 이제 자기 아들과 바나나 사진을 찍어서 올렸습니다. 해시태그로는 소모스토도스 마카쿠스라고 썼는데요. 우리는 모두 원숭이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게 입소문이 나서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하는 캠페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천만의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자신들이 바나나를 먹고 있는 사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바나나를 들고 포즈를 취한 사진도 많이 올렸고요. 셀카를 찍어서 올리기도 하고 굉장히 창의적인 사진도 많이 올렸습니다. 그리고 해시태그도 우리는 모두 원숭이다라고 해서 써서 이렇게 유대감을 표현을 했죠. 그래서 인종차별에 반대하는 캠페인으로 진행이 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여기를 보면 대항 표현이 직접적으로 그 혐오 표현을 한 사람을 타겟팅을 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대향 표현을 통해서 그냥 우리의 목적을 달성하는 거죠. 이 인종 차별을 경험해야 하는 사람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그리고 다 같이 이제 유대감을 표현함으로써 우리는 인종 차별을 용인하지 않는다. 우리는 인종 차별을 반대한다라는 메시지를 준 사례입니다. 이게 대향 표의 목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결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이제 대안 표현의 효과에 대해서만 생각을 할게 아니라, 그리고 방법론적인 것만 생각을 할게 아니라, 어, 어떻게 어떤 다양한 방식으로 효과를 낼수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람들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고 그 혐오 표현을 한 사람뿐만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불특정 다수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이 대형 표현을 봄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변화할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은 이제 벌칙처럼 이제 처벌하는 성향의 대형 표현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 제 행동에 영향을 줄 수도 있지만 또 다른 부작용이 나올 수도 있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제 대형 표현의 목표는 이 괴롭힘을 당하는 사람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혐오에 반대한다는 메시지를 강화하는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대안 표현은 굉장히 다양하게 나올 수도 있고요. 그 효과 역시 다양할 수도 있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시간이 다된것 같아서 발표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